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오늘 할 것은 무엇이냐? 뭐 사실상 이 부여가지고 그 세인트가 한 것처럼 그 발할라 리그 어제 행사했던 걸로 이제 이벤트로 받은 걸로 뭐 싹 다 까보고 좀 머시기 좀 해볼게요. 본캐까지 까주겠습니다. 본캐 것도 더 많아요, 사실. 룬은 솔직히 기대 안 하고. 사실 제일 길, 기대하는 건 뭐 영, 뭐 무경상이랑 그거여가지고. 솔직히 얘네 강명들만 좀 잘 나와줘도 돼요. 솔직히 얘네들만 빛 잘 나와줘도 돼. 너무하네. 그렇지. 아이, 얼마나 깔끔해. 양임 두 개로? 하나? 알. 음, 음, 희귀. 무기영상만 잘 나오면 되지. 메인은 무기영상이. 이게 뭐누? 음, 음, 아, 고급 많다. 아하, 뭐 합성하면 되지. 아, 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 근데 솔직히 이게 무기도안이 아홉 개가 남았단 말이에요? 근데 솔직히 이 아홉 개는 못 참지 않, 않습니까? 아홉 개는 못 참지. 요것도 그냥 삼 이라고 바로 갑시다. 삼, 이, 일? 일단은 그냥 아싸리 다 넣고 말고 얘도 그냥 사 강 해준 다음에 천천히 합시다. 어차피 본캐 것도 해야 되니까. 일단 오 강 하고 오 강 가보고 뭐 봅시다. 오 강 뜨면 뭐 가는 거고. 근데 솔직히 일반 강화보단 멀티 강화 맞아요. 이게 맞아. 분장비 지르면 안 되지. 어? 어? 칠 강 도전을 가봅시다. 바로 고. 뭐 뜨면은 쓰고 안 뜨면은 그냥 뭐 나중에 해줍시다. 공. 일단 공일 뜨긴 했는데 이거 나중에 바꿔놓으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팔라딘 여기까지만 하고 사실 본캐 옆에다가 갖다 놨기 때문에 본캐도 얼른 해줍시다. 짜란. 본캐도 잔뜩 받아왔기 때문에 싹 다 까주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본캐는 사실 뭐가 조금 살짝 더 있긴 해요. 이게 이제 발할라 오프 행사를 참여했으면은 받을 수 있거든요. 왜냐면은 어제 끝나고 나서 이제 갈 때마다 모든 분들한테 이제 뭘 챙겨주셨어요. 행사가 완전히 끝났을 때. 이제 거기 안에 들어있던 쿠폰을 쓰면은 요걸 받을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요거까지 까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주 나쁘지 않다. 일단 기대 안 되는 가오속 까주고, 룬도, 룬도 두 개 까주고, 일단은 아바타 먼저 까주고, 근데 뭐 희귀일 것 같으니까 패스하고, 뭐지? 근데 잠깐만, 방금 신성이 됐던 거구나? 강명이 아니었네? 일단 그런 김에 아바타랑 탈것 먼저 하고 무기영상부터 해봅시다. 아니 근데 이거 강명 왜 노란빛이 안 떠요? 이거 강명 맞아? 이거 강명 원래 이래요? 이 강명 좀 이상한데 이거? 확률이? 아 이거 희귀, 희귀도 잘 안 나오네. 일단 신성부터 까주고 무기영상. 그렇지. 설마 큰 거 오냐? 신성인데 설마 큰 거 오나? 이거 기대되는 부분인가? 깎인분들한테? 어제 디렉터님 뵙고 왔는데 기대되나요? 까비요. 노란빛? 음, 그래. 뭐 신성에서 오히려 노란빛 떴으면 됐지. 그거면 됐지. 일단 바로 케약 가봅시다. 본캐는 케약이 솔직히 고름보다는 문장이 좀 더 급해요. 왜냐면 오 강인 것도 있긴 한데 제가 명중을 더 땡기고 싶어서 명중 땡기려면은 육 강까지는 해놔야 될 것 같아서, 예, 문장으로 가줄게요. 얘네도 다 문장으로 받아놓고, 얘부터 사 강 해놓고. 오, 사 강 꽤 많이 뜨겠는데? 오, 많이 떴다. 이 정도면. 오, 진짜 많이 떴다. 솔직히 여기서 세 개 뜨면 육 강 하나 떠서 스펙업이긴 하거든요? 아, 이러면 애매한데. 이러면 일단 육 강 눌러봅시다. 바로 고. 에헤이, 아깝구로. 바로 그냥 합성을 해주면 좋긴 하거든요, 솔직히. 뭐 영무랑 뭐 이런 거랑 해주면 좋긴 하는데, 제가 지금 리세를 하고 있어서 이제 육십 리세가 하나 남았어요. 하나만 하면 이제 전압을 도전할 수 있으니까 전압 도전할 때 영무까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녹화하는 거라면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.